안녕하세요. 오픈헤드 미니어처의 짬매입니다. 오늘 영상은 울트라마린 도색 영상입니다. 작년에 스페이스마린 투가 전 세계적으로 대히트를 쳤죠. 저희 오픈헤드미니어처 채널의 영상들도 조회수가 높은 순으로 정렬하면 스마투 영상들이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타이투스, 저희 채널의 성장에 지대한 영향을 미친 저의 영웅입니다. 만약 실제로 만난다면 사인 받고 싶어요. 너무 호감이에요. 아무튼 많은 분들이 스마투를 좋아하시고 해보신 만큼 울트라마린 도색 영상을 만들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타이투스 도색 영상도 올렸었습니다만 그건 양파기사님의 일종의 도색 차력쇼에 가까운 영상이었죠. 이번 영상은 국내 워해머 총판 펀포즈의 지원을 받아 새롭게 입문하시는 분들을 위한 tutorial로 준비해봤습니다. 좋은 tutorial이 될 수 있도록 충분한 연구와 촬영에 신경을 썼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보죠. 이번 영상에 사용될 미니어처는 스페이스마린 인터세서 모델입니다. 스페이스마린 faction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battle line이죠. 스마투에서는 tactical 병과로 많이들 익숙하실 것 같습니다. 들고 있는 무장도 가장 기본 장비인 볼트 라이플과 볼트 피스톨로 준비했습니다. 저는 우선 마크라지 블루 에어 도료를 사용해서 airbrush로 밑색을 깔아줬습니다. 시타델 에어 도료는 희석 없이 바로 airbrush에 넣어서 사용하면 되기 때문에 매우 편리합니다. airbrush가 없으신 분들은 마크라지 블루 캔 스프레이나 베이스 도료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마크라지 블루로 기본색을 올렸다면 먼저 필요한 도료는 블랙 템플러 컨트라스트 도료입니다. 중요한 건 최대한 얇고 뾰족한 붓으로 갑옷의 경계선에 흘려넣듯이 칠해주는 것입니다. 먹선을 넣어 입체감을 살려주는 방식의 이 기법은 핀 워싱이라고 합니다. 스페이스 마린은 갑옷의 parts가 명확하게 나누어져 있는 형태의 디자인이다 보니 이런 핀 워싱 기법이 매우 효과적입니다. 기본적으로 핀 워싱 기법은 약간 신경 써서 칠해야 하지만 어느 정도는 삐져나가도 괜찮습니다. 블랙 템플러 컨트라스트 도료는 푸른 빛을 띠는 검은색이다 보니 마크라지 블루와 잘 어울리는 어두운 느낌을 내주거든요. 블랙 템플러 대신 블랙 리전, 울트라마린 블루를 쓰셔도 괜찮습니다. 짙은 색의 shade 도료를 쓰셔도 괜찮고요. 핀 워싱을 하다가 만약 너무 많이 삐져나갔다면 마크라지 블루를 다시 발라 정리해주세요. 마크라지 블루는 아주 잘 발리는 도료이기 때문에 별로 어렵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희소식은 이 핀 워싱이 끝나면 사실상 도색의 절반 이상이 끝나는 셈이라는 거죠. 심지어 무릎 뒤쪽의 주름관 부분은 그냥 이 블랙 템플러 컨트라스트 도료 한 번 바르는 것으로 해결입니다. 여기서 더 건드리지 않을 겁니다.
다음은 리드벨처를 사용해서 쇠색이 필요한 부분을 칠해줍니다. 볼트 라이플과 허리춤의 예비품들을 꼼꼼하게 칠해주세요. 반짝반짝하니 예쁜 것 같네요. 이젠 아바돈 블랙을 사용해서 마찬가지로 볼트 라이플과 허리춤의 권총칩 등을 칠해줍니다. 꼼꼼하게 삐져나가지 않게 칠하는 것이 미니어처 페인팅의 핵심입니다. 레트리뷰터 아머 금색으로 숄더 패드의 테두리와 가슴의 날개 장식을 칠해주세요. 금색이 들어가는 순간 바로 스마투에서 봤던 그 느낌이 나죠. 울트라마린은 이 숄더 패드의 테두리 색으로 중대를 구분합니다. 금색 테두리는 울트라마린 이중대라는 표시입니다. 색 조합상 파랑, 금색이 딱 주인공스러운 느낌이 나다 보니 거의 모든 스페이스마린 제품들의 장례는 이 금색 테두리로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울트라마린의 설정에 대한 이야기는 예전 영상에서 다룬 적이 있으니 관심 있는 분들은 한 번씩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채널 영상들이 도색할 때 틀어두기 꽤 괜찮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코른 레드를 사용해서 투구와 볼트 라이플의 렌즈를 칠해줍니다. 너무 작아서 칠하기 쉽지 않으실 텐데요. 붓과 모델을 꽉 쥐고 숨 참고 정신 집중한 다음 어, 다행이다. 아, 혹시 빗나갔어도 괜찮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마크라지 블루는 밑색이 무슨 색이든 잘 발리니까요. 너무 겁먹지 말고 마크라지 블루로 삐져나간 부분을 다시 잘 정리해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울트라마린 도색 완성입니다. 이번 도색은 게임즈 워크샵에서 권장하는 배틀레디 퀄리티를 위시한 튜토리얼이었습니다. 잘 따라오셨나요? 블랙 템플러 컨트라스트를 사용한 핀 워싱이 시작이자 끝이라고 봐도 될 정도로 나머지 부분은 금방 마무리가 됩니다. 개인적으로 이 정도만 도색해도 게임판 위에서 게임하기에는 충분히 멋지고 적절한 퀄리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내면 아쉬우니 지금부터는 오픈헤드 미니어처식 퍼레이드 플러스 등급의 페인팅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도색 테이블로 가볼까요?
먼저 할 건 칼가 블루 layer 도료를 사용한 엣지 highlighting입니다. 이 엣지 highlighting은 핀 washing과 함께 스페이스 마린의 갑옷을 더욱 입체적으로 보여지게 만들어줍니다. 엣지 highlighting은 초보자가 따라 하기에는 약간 난이도가 있는 도색 방법입니다만 그래도 스페이스 마린의 갑옷은 이렇게 각진 부분이 명확해서 여기에 붓의 끝이 아닌 옆면을 대고 그어주면 비교적 쉽게 예쁜 엣지를 따줄 수 있습니다. 물론 붓 끝으로 그려줘야 하는 부분도 있습니다만 삐져나가면 어떻게 한다? 마크라지 블루로 다시 덮어주면 된다. 아까 블랙 템플러 컨트라스트 도료를 사용한 핀 washing과 마찬가지로 이 칼가 블루를 사용한 엣지 highlighting이 끝나면 절반 이상이 마무리된 셈입니다. 조금 힘들어도 끝까지 집중해서 갑옷의 모든 각진 부분을 따주세요. 다리와 팔, 백팩과 투구까지. 이 엣지 highlighting 작업은 충분히 그럴 가치가 있습니다. 코르부스 블랙으로 아까 칠한 검은색 부분에 약간의 그라데이션을 추가해주세요. 가장 넓은 면적에 한번 슬쩍 발라주면 아주 작은 노력으로 밋밋한 검은색에 충분한 변화를 줄 수 있습니다. 메카니쿰 그레이로 엣지도 살짝 따주세요. 마찬가지로 붓 옆면을 사용해서 그어주면 쉽게 엣지 highlighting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레이크랜드 플래시 쉐이드를 금색 부분에 전체적으로 발라주세요. 톤 다운과 동시에 입체감을 살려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너무 많이 발라서 지저분해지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shade가 마르고 나면 레트리뷰터 아머 튀어나온 부분을 다시 덧칠해주면 금색 부분은 끝입니다. 메피스톤 레드로 빨간색 렌즈들의 layering을 넣어주세요. 역시 이번에도 숨을 참고 아, 됐다. 음, 참 쉽죠? 붓을 잡은 손이 떨리지 않게 잘 지지해서 칠해주셔야 합니다. 자, 이번엔 파이어 드래곤 블라이트로 한 번 더 layering을 넣어줄게요. 어, 성공! 아, 잘 되셨다면 이제 화이트로 한 번 더 붓을 최대한 뾰족하게 만들고 살짝 톡 찍어주세요. 이렇게 섬세한 작업을 할 때는 붓이 도료를 어떤 농도로 얼마나 머금고 있는지를 잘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찍어주기 전에 저처럼 엄지손가락에 발라보면서 조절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꼭 손에 할 필요는 없고요. 팔레트나 모델의 베이스에 칠하셔도 됩니다. 아, 한 번에 돼서 다행이다. 씨. 이렇게 오픈헤드 미니어처식 퍼레이드 플러스 퀄리티의 painting도 완료가 되었습니다. 확실히 배틀레디급과는 차이가 느껴지죠.
이 정도로 칠할 수 있다면 어느 게임장에 가서 꺼내놔도 당당하게 미니어처를 자랑하실 수 있을 겁니다. 여기서 끝내셔도 충분하지만요. 어, 사실 준비한 부분이 더 있습니다. 이 두 모델의 밋밋한 바닥을 전장의 한가운데로 바꿔보죠. 게임즈 워크샵에서 판매하는 테크니컬 도료 라인업 중에는 미니어처가 서있는 전장을 표현할 수 있게 하는 흑알갱이, 모래알갱이 텍스처가 포함된 도료들이 있습니다. 이런 도료들은 모델이 밟고 있는 베이스 위에 발라주는 식으로 사용하면 되는데요. 이걸 베이싱이라고 합니다. 베이스 도료와 헷갈리시면 안됩니다. 베이싱이란 베이스를 꾸며주는 행위 전반을 모두 아우르는 용어이기도 한데요. 이런 텍스처 도료를 발라주는 건 가장 기초적인 베이싱 방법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시타델 도구 중에는 이런 텍스처 도료를 바르기 위한 스파츌라도 있습니다. 약간 단단한 느낌의 실리콘 같은 작은 주걱인데요. 양쪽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작은 쪽은 좀 더 세밀하게 바를 때 사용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도료는 아스트로 그래나이트와 아마게돈 더스트입니다. 사용법은 단순합니다. 뚜껑을 열고 주걱으로 퍼서 발라주세요. 발에 너무 많이 묻지 않게 주의해주세요. 만약 진흙탕에 빠진 다리를 표현하고 싶다면 좀 묻어도 괜찮습니다. 이게 귀찮다면 모델을 베이스에 붙이기 전에 베이스에 미리 먼저 발라두셔도 됩니다. 저는 따로 붙이는 게 더 귀찮아서 붙이고 발라주는 편입니다. 이 베이스 도료들도 기본적으로 아크릴 도료이기 때문에 물을 약간 희석하면 더 잘 발립니다. 스파츌라를 그냥 물통에 담갔다가 가져와서 그대로 섞어주세요. 스파츌라에 묻은 정도의 적은 양으로도 바르기 적절한 상태로 희석됩니다. 도료에 알갱이가 섞여 있다 보니 원하는 대로 바르기가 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케이크에 생크림을 바른다고 생각하시고 고르게 잘 퍼질 수 있도록 문질러주세요. 스파츌라 대신 붓을 사용해도 됩니다. 대신 붓을 쓰신다면 반드시 낡고 버려도 괜찮은 붓을 사용해주세요. 텍스처 알갱이가 분모 사이로 들어가서 금세 망가지거든요. 이런 텍스처 도료는 마른데 시간이 좀 걸립니다. 그래서 저는 보통 이 작업은 한 번에 여러 모델을 준비해서 한 방에 끝내는 편입니다. 발라놓고 잠시 쉬는 것도 괜찮겠네요. 도색은 서두르면 망칩니다. 다 마른 뒤에 마무리로 베이스 테두리까지 칠해주면 짜잔! 배틀레디 퀄리티는 이걸로 진짜 끝입니다. 퍼레이드 플러스는 아직 공정이 좀 더 남았는데요. 쉐이드 도료로 음영을 넣고 dry brushing을 해서 흙바닥에 입체감을 추가해줄 겁니다. 영상에서는 아그락스 어스 쉐이드를 사용했지만 원하는 색의 쉐이드나 콘트라스트 도료를 사용해서 바닥의 색감을 바꿔줄 수도 있습니다. 아예 베이스 도료를 덮어서 원하는 색으로 바꿔주셔도 되고요. 텍스처 도료의 역할은 바닥의 거친 질감을 표현하는 것 뿐이니까요. 쉐이드가 잘 말랐다면 이제 넓적붓으로 바꿔서 비슷한 계열의 색으로 dry brushing을 해줍니다.
진짜로 마지막 단계가 남았습니다. shoulder pad에 decal을 붙여줍시다. decal은 붙이는 순간 미니어처의 퀄리티가 급상승하게 됩니다. 아무래도 심심했던 민자 shoulder에 그림이 들어가는 셈이니까요. 표현되는 부분이 확 늘어난다고 할까요? 지더블유가 제공하는 decal의 퀄리티는 제법 나쁘지 않은 편인데요. 습식 decal을 붙이는 건 약간의 요령이 필요합니다. 우선 원하는 decal을 나이프로 잘라줍니다. battleline의 상징인 위로 솟은 화살표와 울트라마린 챕터 마크를 하나씩 잘라줬습니다. 이제 물에 한번 담궜다가 빼줍니다. 잠깐 시간을 들이면 decal이 종이에서 분리가 될 겁니다. 그럼 이제 붓으로 살살 밀어서 shoulder pad 위로 올려주면 됩니다. 스페이스 마린의 shoulder pad는 둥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위치를 잡는 게 쉽지는 않으실 겁니다. 인내심을 가지고 적절한 위치에 있을 수 있게 붓으로 계속 만져주세요. 이 decal 연화제를 발라주면 비교적 쉽게 원형 형태 위에서도 decal이 자리를 잡습니다. 위치를 잘 잡고 연화제도 발라줬다면 기다리면 됩니다. 인내심은 여러분의 미니어처를 더 멋지게 만드는 데 꼭 필요한 준비물입니다. 이렇게 페인팅이 끝이 났습니다. 어휴, 따라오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decal을 붙였다면 마감재를 뿌려주는 게 좋습니다. decal은 기본적으로 유광이고 저희가 도색에 사용한 도료들은 반광이기 때문에 decal 부분만 반짝반짝 빛나거든요. decal 작업은 나중에 조금 더 자세히 영상으로 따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무광 마감재를 뿌려서 마감했습니다. 차분한 느낌이 괜찮지 않나요? 무광 마감을 하면 금속색의 광이 죽기 때문에 레트리뷰터 아머와 리드벨처를 한 번씩 덧발라 주었습니다. 울트라마린 빠돌이인 양파기사님은 좀 더 디테일한 공정을 추가하라고 했지만 그냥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저에게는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습니다. 불편하면 나중에 양파기사님 보고 더 칠하라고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더 재미있고 알찬 페인팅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오픈헤드 미니어처의 짬매였습니다.